꺼졌어요 저절로.
아, 귀여워.
창민이 완전 아기 도토리다? 아기 도토리가 있나요? 이만한 건가요? 아기 도토리? 아기 도토리 아니에요. 머리를 이래서 또 도토리 같나? 제 머리를 넘길까요? 너무 <laughs> 머리 어떻게 해야 되죠, 저? 됐다! 이렇게? 이렇게 할까요? 머리 넘긴 도토리라고요? 아닌데, 아닌데.
그거 보고 계셨었나봐.
넌 그렇게 혼자 조명을 독차지해야겠어 꼭?
나 지금 딱 형한테 맞게 해주고 있잖아 지금.
어? 그러네.
응.
아까 전에는 다 가렸는데 이쯤 맞아요.
근데 더비분들이 좀 더 가까이서 보고 싶어 할까? 앞으로 좀 가봐.
매일 제스트입니다.
앙. 앙, 앙.
제가 알려줬잖아요.
주사 꼭! 나 어렸을 때 엄마가 맨날 이랬는데 주사 꼭 깨워줄 때.
선생님이.
안녕하세요. 마창이 왔어요.
전 마창이 아닙니다.
저 무조건 삼각김밥이랑 아이스커피요.
삼각김밥을 저 안 좋아해요. 저는 김밥을 안 좋아해요.
너는 그거지. 아, 모르다라 볶으면.
<laughs> 아, 근데 요즘 잘 안 먹어. 내가 또 이제 건강을 또 너무 많이 먹어서 건강해지기.
뭐라는 거야?
I got you.
의심 가는데?
아니, 맞지.
멤버들 중 첫인상이 제일 안 좋았던 사람은?
저 유요.
아,
뭐야, 너 질문 아니야. 해줘. 영훈이 사극.
아 진짜 너무 웃기다. 비빔면. <laughs> 여러분 그래도 너무하십니다. 어떻게 선우를 비빔면이랑 비교해요? 당연히 비빔면이죠. 아닌가? <laughs> 여러분 또 선우한테 카톡 올 수도 있어요. 여러분 당연히 선우죠. 선우가 있기에 비빔면이 있고 그런 거죠.
그쵸? 아, 선우가 안 봤으면 좋겠네요. <laughs>
아, 뭐야, 오바야, 오바야. 오바야!
뭐야? 나 이해가 안 돼.
<laughs> 왜 저기?
아, 옆에서 자고 있는 케빈. 지금 약간 극과 극의 상황인데? 우리 왜 이렇게 오늘 색깔이 다 이렇게 밝지? 셋 다?
그리고 제가 이 V앱 하려고 여기에 그거 했어요. 그 뭐죠? 그거 해달라 해서 하고 왔어요. 뭔지 모르는데 뭔지 아시죠, 여러분? 그래서 이거 V앱 하려고 했는데 잘 안 보이네요. 보이시나요, 여러분? 볼터치 맞아요. 볼터치? 블러셔? 아무튼 그런 거 했습니다. 짜잔. 여러분들한테 보여주려고 한 거예요. 제가 해달라고 했어요. 이번 V앱 할 때 이렇게 해달라고 했는데 잘 안 보이네요. 아쉽게. 잘 보일 줄 알았는데.
하나, 둘, 셋.
바쁜 큐.